연애와 결혼 총 12년 동안 우리는 거의 싸우지 않는 커플이었어. 싸운 기억이 손에 꼽을 정도였지. 그런데 얼마 전 크게 한번 싸웠었어. 육아를 시작하니 세상 모든 것들에 예민해졌고 서로를 날카롭게 대했던 게 이유였지. 그리고 화해를 하면서 오빠가 이렇게 말했어. 우리 요즘 아기에 관한 이야기만 하고 있고 우리 둘에 관한 이야기는 안 하고 있는 것 같네? 아차 싶더라. 아기를 사랑하는 것만큼이나 사랑하는 게 서로인데 뒷전해뒀구나라는 생각이 들더라고. 그래서 우리는 아이가 잠든 밤 그리고 한 주의 하루는 둘만의 데이트를 하기로 했어. 커피 한 잔 마시며 도란도란 둘의 이야기도 하고 지금처럼 나가서 재밌게 놀기도 하고 꼭 특별한 데이트가 아니더라도 기분이 너무 상쾌해졌어. 너무 고맙게도 우리 언니가 아기를 하루 봐주고 있어서 가능해진 거지. 육아에 적극적으로 참여해 서로의 몸의 힘듦을 덜어주는 것도 중요하지만 이렇게 마음을 리프레시 시켜주는 게 정말 중요하다는 걸 알게 됐어. 엄마 아빠 사이가 좋아야 아기도 행복하다고 하니 시간이 더 많이 지나도 꼭 데이트는 빼먹지 않으려고. 이제 아가가 너무 보고 싶다. 얼른 들어가야겠다. 그럼 안녕!
오늘도 재밌었어?
너무 재밌었어.
<laughs> 이제 얼른 애기 보러 가자.
진짜 너무 보고 싶어.
어, 가자.
빨리 가자.